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일이 있다. 바로 윤미향 사건이다. 위안부 할머니들을 이용하여 기부금을 걷고 그 돈을 횡령한 사실이다. 사람들이 모두 윤미향을 비난했다. 그러나 갑자기 언론에서 위안부 할머니가 윤미향을 용서하지 않았다고 비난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어떻게 용서를 하지 않을 수 있느냐고 인신공격하여 이 차 가해를 범했다. 하지만 윤미향은 아직도 기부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다. 그저 미안하다는 허울 좋은 말뿐이다. 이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고 용서인가? 이것이 기독교가 말하는 공의인가? 이것이 그토록 찬양하는 예수님의 사랑인가? 이것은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라 범죄자와의 동조이다. 함께 피해자를 확인 사살한 것과 무엇이 다른가? 용서는 피해자가 해주어야 용서를 받는 것이다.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용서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회개한 자의 자세가 아니라 그야말로 뻔뻔하기까지 한 범죄자일 뿐이다. 성경을 이용해서 거짓 용서와 사랑을 핑계로 선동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므로 우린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그분의 사랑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다시 거룩한 대한민국을 일으킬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 그분의 사랑이지 범죄자들의 행동을 용인해 주시는 것이 그분의 사랑이 아니다.